자리야 라인. <clears throat> 딜러는 겐지 해야지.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신출귀몰이 뭔지 보여주겠다.
아, 민규 안녕.
제가 여기 있어요.
<coughs> 민규 안녕. 민규 안녕. 민규 안녕. 아, 아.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민규 안녕.
<laughs> 이번 판은 제 무대입니다, 어르신.
빡빡이면 머리 감을 때 편하겠다.
이 도시 거대한 화약고라. 칼로 온 세계를 불꽃.
어, 겐지님 왜 웃으세요? 풍성충이라고요? 아닌데, 겐...
오, 사, 삼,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아, 빡빡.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시메트라 있네. 왼쪽 벽에 다 있어.
아, 나 저거 부숴.
네 동지들의 믿음을 저버려.
야,
꽂았어, 꽂았어. 겐지 새끼 들어왔어.
나 이거 이. 야, 이거는 라인이 살 수.
위에 겐지 개피, 겐지 싹개피, 겐지 싹개피, 싹개피, 싹개피 컷했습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공격에 대비하라.
최고야.
힐이에요. 힐이에요. 저거.
필이요?
그거 해주세요.
그게 뭐예요?
그거는 알아들으셔야 해요.
이건가요?
이거는 제가 할게요.
이거죠?
이거는 <laughs> 제가 할게요.
그러면 이거는 제가 할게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어우.
야,
대가를 치를 뿐.
와우, 급했나 보다. 순간이동기 개 급하게.
<laughs> 야, 신입사원이라 그래.
완전 없는 것.
야호.
아깝다.
와, 라, 라인 두시였어.
한참 전이.
와우, 나, 나랑 궁 같이 쓸 겐지 구함.
<laughs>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나랑 궁 같이 쓸 겐지 구함.
어, 어!
오오오! 아, 이러면 안 돼.
아,
헐. 아, 벽 때문에.
핑계는 필요 없다. 결과로 말할 뿐.
어, 나 부활 중이야.
야, 민규야, 말하고 쓰지.
결코 항복하지 않는다.
뒤에 맥크리.
예?
맞아라, 맞아라.
나랑 같이 쓰면 돼. 같이 써, 같이 써.
오케이 오케이 고!
야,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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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어!
뭐야?
와!
아무것도 못했는데? 뭐 했어, 뭐 했어?
<laughs> 뭐 했는데, 이거?
뭐 한 건데?
어, 미쳤다. 야, 위도 핵이야?
이 나는 죽어.
아니, 나 뭐 보이지도 않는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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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저기요, 저 딜 금이거든요?
전투는 계속됩니다.
네?
괜찮습니다.
안 괜찮거든요?
좀 더 잘하세요.
아, 나, 궁을.
너무 아파. 와!
야, 다 넣었다.
어! 다 넣었다, 다 넣었다, 다 넣었다.
동시 처치.
아이고, 미안.
괜찮아, 괜찮아. 저 끝나면 내가 궁 쓸게.
아, 메르시.
눈앞에, 눈앞에.
네.
아, 아프다.
힐 되나?
안 돼, 어.
아이, 안 되구나.
어, 나 삼금이다.
아이.
어, 우리 메르시 나만 살려줘.
이 차 시도.
메르시 죽지 마!
맞네, 집어들었다.
위도 조심해라.
이거는 이겼다고 보면 된다.
좋아, 좋아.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위도우 안에 있다. 가까이 있으면 아무것도 못하지. 아, 오리사 졸라.
오리사 조졌어.
나.
어, 뭐야. 너무 아프네.
연나, 연나, 위도우야.
너 어디 갔어?
영웅은 죽지 않아요.
나이스.
대가를 치를
<laughs>
<laughs>
야, 안에 뭐 있는 것 같은데?
우리 메르시가, 메르시랑 겐지가 죽였다.
다 있어? 다 있어?
안 돼, 메르시 짱!
아!
현실 어디 갔?
알았어, 누가 깨웠어. 졸라 좋아.
야, 아나 피 진짜 일인데.
어, 피일은 이렇게 정리하는 것이다!
그렇다면은, 야, 거기 다 있노.
뭐가 묶인 거야? 아무것도 안 묶였는데? 뭐 묶은 거야, 쟤?
모르겠다.
파라 개핀데, 파라 개핀데.
알았다.
파라 어디? 야, 화물 왜 안 미는데?
파라 이 층에 있었어.
파라 이 층? 이거 메르시부터 봐줘야 돼. 야, 아나 내려간다. 아나, 아나란다. 파라 내려간다. 야, 메르시 없거든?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우!
나이스.
야.
와! 와!
와, 수고했습니다.
와, 오버워치 재밌다.
최고의 플레이.
어? 다운인 거 아니야? 아, 내 죽는 거 나온다.
아, 이거, 이거.
이 핵 같은 거, 이거 봐. 뭐 보지도 않고 봤는데 <laughs> 머리가 풀렸어.
<laughs>
명 동시 처
아, 맞아. 나 이거 템페스트님. 템페스트님. 저 삿대질, 삿대질 해주세요. 아, 그거 말, 인사 말고. 명, 명예 삿대질 해주세요.
날라왔나? 날라가 좋아할라나?
아니, 그거 명예, 명예 추천 삿대질 모양 해주세요.
에이, 씨발.
저도 해드릴게요.
아,
아니, 주먹 말고.
네팔로 떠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내 방 개판인데, 지금.
개, 개판인 거 자랑하려고 저런 거 맞지?
야, 그러, 그러면 진짜 잘 됐다.
<laughs>
뭐라는 거야, 씨.